스토리 다 알고 대피하지도 않은 유민상 형, 은지원 형이랑 쐐기 갈 거야? 아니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스킬도 모르지만 이런 나와 쐐기 갈 거야? 나 깔려면 한국 29등 찍고 와.
아.
어? 야, 29등 찍고 오라고 이씨.
오셨네요. 큰 거 온다. 큰 거 와.
아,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지금 2년 만에 왔네요. 2년 만에.
근데 오늘 형님께서 오시기 전에 패션 게이머인지 아닌지 검증 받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아, 여러분 진짜 은지원 형이랑 민상 형이랑도 얘기하고 다 그러잖아요.
네.
제가 은지원 형보다 와우 훨씬 더 오래 했어요. 그리고 민상 형이랑 지원이 형, 그 형들 저보다 <laughs> 와우 못합니다.
<laughs> 근데
그분들 뭐 쐐기 2단도 못 돌아요. 차근차근 오늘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형님 오시기 전에 1시간 동안 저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형님 오랜만에 오시는데 어떻게 식순을 정하면 좋겠냐 다 정해주셨어요, 시청자분들이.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또 찐 와우저분들이잖아요.
<laughs> 네네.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오늘의 저를 보고 아, 와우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김희철 너 패션 와우저다, 앞으로 와우 한다고 하지마, 그러면 앞으로 입 닫고 다니겠습니다.
네. 네. 네.
다른 건 몰라도 이 게임 못한다는 소리는 이게 약간 돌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이 7개의 와우 인물 캐릭터를 정리해 주셨는데, 네.
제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누군지 혹시 말씀해 주시면은 빠르게.
정답!
네.
용계. 근데 얘 휴먼인데? 용계는 언데드인데?
얘가 걔잖아요, 형님. 이거 누가 하라고 했냐?
용계 아니야? 얘 뭐야?
이게 <laughs> 대피아즈단의 수장이잖아요, 형님.
아, 잠깐 나갔다 다시 들어. 잠깐. 야, 들어오는 거부터 따자.
아, 네, 네.
들어오는 거부터 따자.
아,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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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잠깐만 타임. 아니 이게, 아니 제가 분명히 대피아즈단이 나올 거란 예상은 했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이게 보통 엔딩쯤에 나올 거라고 방송쟁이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진짜 여러분 이거 용계는 알거든요.
<laughs> 네.
제가 2007년도 불타는 성전 때 처음으로 와우를 기범이랑 같이 시작을 했는데,
불타는 성전 때 그때 저는 이제 마법사가 첫 캐릭이었는데 그때 모르니까 맨날 노래방 아라시.
아, 혀가 너무 깁니다 이거. 자, 바로.
2번은 이 친구입니다. 네.
아하, 야 이거, 야 바로 입에서 가렛 나올 뻔했다.
<laughs>
아, 이분이 너무 미남이신데. 가슴팍에 사자가 있는 게 이거 약간 얼라 쪽인데.
얼라에서 제일 유명한 애.
아, 크리스 햄스워스. 그래, 그 토르 잘생긴. 망했다 이거. 잠깐만.
네네네.
와우에 이렇게 잘생긴 캐릭이 있었어요?
안씨세요.
안씨? 아, 한국인인가?
바리안의 아들이래요.
바리안?
예.
<laughs> 잠깐만.
<laughs> 진짜 이거 뉴스 나겠다 진짜.
야, 안두인?
이 친구 안두인이에요. 그 어린 안두인이 이제 와우 20주년 맞아가지고 성인이 됐어요.
아니 이걸 함부로 이렇게 성인 모드를 보여주면 어떡해.
네.
이분은 굴단 맞지? 우리 드군 때 굴단 같아.
오랫동안 기다린 순간이구나.
야, 이거는, 야, 이 친구가, 야, 아니 이런 애가 있었어?
예, 이거는 네네. <laughs> 아주 유명한데.
유명해?
네, 엄청 유명해요.
아, 누구 BTS만큼 유명해요?
<laughs>
초단이라고? 초단은 그 QWL 드럼 치는 분이잖아. 그 정도는 알아.
아, 네. 아, 예.
패션왕이라뇨 지금 제가.
와우를 제가 불성 때부터 그때 1, 2단 다 아키몬드 다 잡고 제가.
혓바닥이 왜 이리 이름이 뭐예요?
걔 길어.
얘는 초갈.
뭐하는 애야 얘?
이제 보스로 나오는데 엄청 많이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아니 나랑 마주친 적이 없어.
스토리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라서 너무 잘하지 마시고 불타는 성전했다고 얘기해달라는데.
다음. 아, 어디 갔어? <laughs> 여러분, 아니 저분 아이 말도 서운하게 하세요.
예. 아, 예.
아니 선생님, 저 넘어가 봅시다.
<laughs>
자, 아우 야 씨.
아, 이것도 모르면 진짜 큰일인데.
아, 미치겠다 얘.
네.
아, 얘 카라잔에 나오는 애.
네!
왜냐면 불성 때 제가 카라잔 돌았거든요.
그러니까요. 불성태 하셨으니까.
야, 메디브래. 메디브.
메디브!
메디브. 메디브.
정답은? <laughs>
저 메디브라고 해 빨리. 메디브.
아무래도 까마귀를 보고 형님이 딱 보고 맞추셨나봐요. 메디브가 이제 까마귀로 변신하고 하니까.
어, 그래?
네, 와우에서.
메디브 그냥 서버 이름 아니야?
네. <laughs> 이 친구 오늘부터 그냥 메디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름이 뭐야?
이 친구는 이제 카드가.
아, 아직도 두 개나 남았네. 제발.
이 친구는요?
나 얘 완전 알아.
네.
얘 달에. <laughs> 맞죠?
<laughs> 아, 카오스 하셨어요?
나 카오스 진짜 많이 했거든? 기범이랑 나 카오스 진짜 많이 했는데 제가 여러분 제가
<laughs> 아, 예.
카오스 때 원딜 겁나 했어요. 그래서 다래가 그 불화살 입어가지고 활로 그 숨어서 간 다음에 저기 다래 그리고 실바라스 이렇게 뒤로
아, 실바나스야?
아니.
얘가 실바나스야?
<laughs>
얘 뭐예요? 얘 애쉬는 아니잖아.
애씨.
롤게이머 초대석이래. 여러분 저 롤 접은 지 1년이 넘었어요. 얘 이름 뭐야?
얘 이름은 알레리아입니다.
어, 완전 처음 들어봐요. 아니 다 이렇게 얼라 사람들만.
예, 연락 사람들 형님을 괴롭히려고 정말 잔인한 사람들. 자, 그럼 마지막 녀석인데요.
아, 제발.
네네, 이건 진짜 예.
쿵푸 판다.
<laughs> 아니, 형님 오늘 수도사 가이드 하러 오셨잖아요.
<laughs> 아니 얘 누구야 얘? 푸바오는 아니잖아.
네.
아니 얘 뭐야?
예, 그냥 워크 하셨다면서 워크에도 있어요. 카오스에도 있어요.
맞아, 이 카오스에도 나와. 워크래프트 3에서 얘는 아마 중립 영웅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워크래프트 3 보면은 중간에 보면.
예, 형님 그래서 이름이 뭐냐고요?
뭔지 알죠 대충 여러분.
이름.
이름이요?
네.
아, 이게 그게 아, 제가 여러분 이름을 안 보고 아니
아니 형님 저희 사석에서 만나면은 진짜 모든 와우 하다가 한 번이라도 지나갔던 동생들 이름 다 기억해 주시잖아요.
정기고.
야, 술 마시면 다 갈 수 있어.
아, 저막 죽는데 다 이유가 있네.
따라오.
아니 이게 뭐야 얘 진짜 뭐야?
첸입니다. 첸.
아, 첸.
네네, 얘가 첸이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스토리를 아예 안 봐요. 지금 와우 할 때도 그냥 skip skip skip. 그러니까 저는 스토리는 서풍의 광시곡 창세기전 딱 거기서 이제 끝났고, 이거 뭐야, 콘솔 게임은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이 잘 살질 못해서 콘솔 게임기가 없었어요.
<laughs> 네. 없어서 예.
전 그래서 맨날 꼬기꼬기 100원 들고 이제 오락실 가서 킹오파 테리로 무한 파우치 하다가 건너편에서 누가 전화고 야 이 새끼야 얍삽해서 나 나와봐 그러면은 그 쭈구리처럼 이러고 있고.
예. 안 통한다고 지금 시청자분들.
자, 갑니다.
네.
자,
<laughs> 오늘 이거 캐릭터 생긴 거 보고 있는 와우 유저도 다 도망갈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정도면 와우 미스코리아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자, 그러면 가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F키를 가까운 적 이렇게 해놨어요.
탭이 아니라 F예요?
예, 왜 탭은 떼굴떼굴 <laughs> 대굴대굴 구르기.
탭은 못 쓰세요 그러면? 아니 탭을 거절했다고?
그리고 제 WeakAura 보시면 여기가 이 빠진 것처럼 비어있죠. 왜냐면 풍운이 사거리가 너무 짧습니다. 도둑노, 성기, 야드 이런 애들은 막 사거리가 길어요.
네. 형님 성기사.
근데 풍운은 늘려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코앞까지, 그래서 칠 수 있을 때 이렇게 뜹니다.
와. 절명은 뭐죠 형님?
아, 이 절명을 이제 절명을 써라 빨리. 이 절명을 써라. 절명 소리 예쁘죠?
예.
이게 왜냐면 써라 칼 소리.
자, 이렇게.
네.
그리고 한 번 쓰면은 빨리 이 안에 빨리 한 번 더 넣으라고. 빨리 빨리. 커져 커져. 그럼 빨리 이렇게 한 번 더.
네.
자, 그래서 회색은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 그쵸.
50% 밑으로 피가 내려가면 이렇게 색깔도 바꾸게, 그리고 사이렌 소리가 들리게 해놨습니다.
네. <laughs>
쿨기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보통 이렇게 조각상 날리고 골분주 날리고, 이걸 전 마우스로 씁니다. 이 범죄는 빵 빵 빵 하고 Z를 누르면 이게 두 개가 다 들려.
자, 지금.
그럼 막 이거 쓰고 이거는 계속 막 5번 쓰고 막 학다리 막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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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리고 1번 쓰고 학다리 돌리고 학다리 다시 쓰고 학다리 돌리고 학다리 돌리고 막 이거 누르고 다시 분배 주먹 누르고 막 학다리 누르고 학다리 누르고 다시 이거 누르고 막 1번 누르고 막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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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1초쯤 남았어요.
오, 얼추 맞긴 해요.
바로 분배. <laughs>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예.
아무튼 여러분 이거는 길리두님 가이드 보시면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네.
길리두님 거 보시고 밑에 걸 보시면 차단이 빨간색입니다. 차단을 할 수 있다고.
아니, 근데 이렇게만 말씀하시면은 아마 이 위코라를 외국에서 갖고 왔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아하, 자식들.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하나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믿을 수 없죠?
여러분 정보 보여드릴게요.
네.
딱 보면은 made in 인스타그램 주소 김희님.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 제 주소가, 아, 이 난수도사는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점점 여러분 안 보이잖아요.
<laughs> 형님, 아니, 네.
그래서 내 캐릭을 못 찾을 때 그래서 이렇게 머리에 희님.
머리가 이렇게 뜨게. 네.
평안이랑 저는 쉬안이 같이 나가요. 쉬안 맞아?
슈엔. 네.
이걸 누르면 쿨 타임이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쉽죠?
이거를 형님 만들어 보실 수 있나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만들 수 있어요.
예, 예.
자, 멍멍이 come on.
네.
멍멍이 들어가.
<laughs> 네.
먼저 새 위코라를 눌러요.
네.
그럼 이 중에서 그룹은 이렇게 수도사 그룹인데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콘 그리고 진행형 바.
저기 형님, 채팅창이 완전 얼어가지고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왜요?
형님, 이건 진짜 그냥 갖고 와서 고치면 되는 건데 굳이 만드셨어요?
아, 저는 남이 먹던 거 안 먹고 남이 쓰던 거 안 써요. <laughs> 저는 기본적으로 옛날에 돈 없을 때도 그랬어요.
아니, 이걸 진짜 만든 사람 처음 보네. 저기 여러분들 앞으로 절대로 패션 게이머라고 하지 말아주십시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가방 정리 깨끗하죠?
그렇네요.
깨끗합니다. 예, 창고도 완전 보세요.
오, 다 한 땀 한 땀 정리하셨네요.
요리. 자, 여러분 쾌락주의적 식담에서.
형님 그만 까세요, 이거 진짜.
네, 왜요? 아, 여러분 왜냐면 이게 지난 시즌 때 팬분들이 우편으로 보내줬어요.
예.
저는 팬분들이 주는 걸 항상 아낍니다.
근데 이걸 자꾸 저희 레이드 갔을 때 계속 깔아가지고.
왜냐면 버렸다고 생각하면 팬분이 얼마나 가슴 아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우편으로 뭐 음식이랑 영약이랑 돈이랑 이런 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예, 왜요?
형님 평소에 팬분들한테 절대 선물 안 받는다면서요.
왜? 아, 저는 진짜 우리 김희철 팬들이 알 거야.
예.
전 이미 데뷔하자마자부터 나한테 선물 주지 마. 내가 필요한 건 내가 살 테니까 너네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냥 나 좋아해주면 그걸로 돼.
예.
절대 사지 말아서 선물 안 받고 편지만 받았거든요. 와우는 다릅니다. 여러분 골드랑 음식 좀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아니 뭐 지난번에 길 가다가 아는 분이 식사하고 계시니까 결제도 하고 나가시고, 예, 항상 베풀고 계산을 아 내가 계산할게, 내가 사줄게 동생이.
아, 그죠 그죠. 항상 제가 계산하죠.
근데 와우템만큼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다.
안 돼, 안 돼. 여러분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 좀 골드랑 좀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 막 와리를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네, 좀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네네.
이번 시즌에 쐐기 몇 단까지 가보셨어요?
우리가 12단까지 된 것 같아요.
12단.
다 해놨고.
아니 벌써 이번 주 주차를 다 하신 거예요?
아, 저 다 했어요. 다 했어요.
10단으로 다 했어. 대박.
전 최소 10단 이상이에요. 무조건.
자, 그러면은 뭐 또 저희 길드의 고수분들이 도와줄 수도 있고 살짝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찐 우리 패션게이머 길드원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길드 이름이 패션게이머예요. 하도 패션게이머 패션게이머 그래서
그동안 늘 함께 게임했던 패션게이머 길드 분들과 아무거나 하나 경신하기 어떠세요?
진짜 아, 오겠습니다.
네네네. 엄청난 진입장벽이다.
우리 패션게이머 길드의 메인 탱커 투나이 스톰 레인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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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음 우리 패션게이머 길드의 거의 제가 봤을 때 진짜 우리 전세계 3대 도적 중 한 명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아르마! 짠! 그래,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진짜 역대급 힐러. 이 힐러랑 가면 아오지 무굴팟도 그냥 귀마개 팟처럼 시클이 되고 갓단미 공대도 이분과 가면 전멸을 안 합니다. 자, 바로 그 남자. 우리 길드의 자랑스러운 힐러 파라 이바. 오, 이분 호칭 버섯 애호가예요, 여러분. 버섯 애호가. 버섯을 굉장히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이게 버섯이 휘었네, 이거 뭐야. 유일한 원거리 암사입니다.
유일한 원거리.
로제!
와!
오, 이런 거 언제 준비했어, 여러분? 오, 여러분. 와.
아.
자, 다음. 저는 우리 와우저 분들과 우리 모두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진짜 와우도 즐기고 또 현생도 즐기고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laughs> 행복을 기원하면서, 왜냐?
<laughs> 네.
이 사람이 바로 기원사니까요.
아.
우리 길드의 기원사 넬타라. 와우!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야, 너무 멋졌어. 자, 그리고 이 모두를 지휘하는 우리 길드의 길드 마스터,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더럽다 누구야? 바로 밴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멋지. 아우 키스 좋아. 아우 키스 좋아. 어우 넬타라. 어우 더러워 더러워. 어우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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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섹시 섹시. 아우 와와 어우 이 치마 이 치마.
길드원들은 어떻게 알게 된지 한번. 네.
일단 원래 알았던 게 파라이바가 기범이랑 게임을 하다가 우리 길드로 들어오게 돼서 알았고, 그리고 아름아름앙 스승님이 제가 어둠땅 때 시작했을 때 제가 허수아비 두드리고 있는데 이때 아름아름앙님이 제 성기를 처음으로 이제 다듬어주고, 예, 왜요?
<laughs> 성기사 형님, 성기사, 성기사.
성기를 어떻게 할 줄 모를 때 그때 우리 아름아름앙님이 아, 성기는 그렇게 다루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스승님, 그리고 여러분 아름아름앙 스승님은 버튜버 아시죠? 버튜버에 대해서 저와 대화를 늘 많이 나눕니다. 애니메이션, 버튜버, 완전 스승님. 그래서 저랑 이제 행사도 같이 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리스펙하는. 그리고 우리 투나이 형님, 여러분 혹시 이 나간 사람 있어요?
발음.
옥수수 좀 아픈 사람. 투나이 형은 성심당 지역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어요. 원장님이에요. 근데 게임도 잘하고 사람이 일단 인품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넬타라님은 투나이 형이 데려왔고, 그리고 로제님도 투나이님이 데려왔는데 저는 길드에 안 받아요.
예.
왜냐면 현으로 알거나. 그래서 저는 가끔 이제 현모를 해요. 저는 왜냐면 리니지 때부터 게임하다가 만나는 사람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대부님이랑 꽁수 형이랑 우람이랑 기범이랑 만나가지고
네. 정말 실제로 알던 분들이 게임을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게임에서 알게 된 분들이랑 다시 이렇게 같이 하는.
이 아름아름왕님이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냐면 옛날에 제가 패션게이머 막 이런 패션 오타쿠 이런 논란이 생각보다 크게 있었나 봐요.
네.
재밌게도 논란이 났는데 때때로는 이제 약간 좀 심각하게 좀 공격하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때 이제 스승님이 아 이거 아니다 그러면서 저에 대한 좋은 얘기를 장문으로 남기신 거예요. 근데 저는 당연히 몰랐죠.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 주변 커뮤니티 많이 하는 여동생들이 오빠 오빠에게 있는데 근데 제가 봤는데 와 그 너무 감동인 거야 진짜.
미담을 전파하는.
그러니까 미담을 전파하는.
네. 이분만 그랬나요?
아니 아름아름왕님만 했고, 자 다들 저에 대한 이런 훈훈함 이런 거 좀 얘기 좀 다 해서 미담 좀 올리고.
아, 네네. 많이 올려주시고.
자 그러면 쐐기를 돌아볼 텐데 이런 공짜 있죠.
네. 네, 증강.
증강눈 이런 공짜는 저는 계속 눌러요. 근데 이런 영약이랑 이런 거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3, 2, 1 할 때 막 후다다닥 막 누르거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시클 못하면 진짜 김희철 게임 더럽게 못한다라는 얘기도 저 겸허하게 변호사 안 쓰겠습니다.
네.
선임 안 할게요.
아니,
김희철 이 새끼 이용해 먹는다 이걸로 돈 번다 변호사 선임 안 할게요.
악플로요?
자 시클 못하면 악플 변호사 선임 안 합니다 진짜.
와, 악플로.
자 카운터.
요리는 안 드세요?
5, 1.
아, 여기서 이때 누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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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왜냐면 이게 시간이 아깝단 말이야. 오케이 자 됐다 됐다 됐다.
네네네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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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제발 이거 아끼지 마. 제발 한 개 200원도 안 하는데. 오, 네, 유엔으로.
자 유연으로 가겠습니다. 유연. 자 그리고 영약 안 먹었죠? 여기서 영약이죠. <laughs> 아 영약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물약을 막았어! 영약 드세요, 형님. 형님 긴장하셨어.
물.
긴장하셨어. 긴장하셨죠?
아니 나에게 마우스. 아 네 물약. 아 이거.
네네네네.
자 칩니다.
네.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셔야 되는데요.
자 2번 깔고 이거 깔고. 자
그리고
어글 튄다 어글 튄다. 탱커 탱커 탱커.
예.
바닥 피하세요.
우와. 우와.
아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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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어글 어글 어글.
바닥 피하세요.
자 절명 절명 절명.
오.
그리고 이때 이거 한번 쳐주고.
우와. 뒤를 1렘을 넘겼는데 그래도 대박.
바닥 피하세요.
바닥, 바닥. 오, 와우. <laughs> 오, 와우. <laughs> 뭐, 잘하는데 형님?
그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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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나도 놀랬다. 오, 그렇구나. 야, 피지컬이 엄청난데?
계속 이렇게 바꿔, 이게 힘든 게 바꿔가면서 이걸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귀찮은 작업을 하신다고요? 복대불 알아서 묻혀주는데? 그렇구나.
아, 전 폭대불이 아니라서.
바닥 피하세요.
아, 그렇군요. 네, 하나하나 바꿔야 된다. 오, 우와, 피지컬 살아있는데.
바닥
아이,
<laughs>
피하세요.
웃기지 마.
롤 다이아가 그냥 다이아. 와!
아이씨, 야, 웃기지 말라고. 야, 웃기지 말라고.
<laughs> 아, 잘하는데 너무 잘하잖아. 아, 신기하네. 아, 이렇게 잘하셨나? 왜 이렇게 잘하세요? 많이 하셨네.
그래서
이거 진짜 많이 한 티가 난다. 캐릭터를 직각으로 세운 거부터가 아주 그냥 고인물인데요. 봐라, 봐라, 바닥.
네, 이렇게.
곧 공격 데미지.
자, 일단 업보. 이건 가운데 업보야. 이 가운데 업보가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업보. 네, 업보 딜달. 아, 자기 버프 묻었다고 이것도 트래킹 해놓으셨네요.
예, 이거는 내가 풀 수 있는 그 디버프.
아, 별걸 다 해놨네.
자, 또 있죠.
네, <laughs> 투나잇스톰 레인지 저거 독해제 해줘야 된다고 위코라를 해놨어요.
아, 필요 없.
바닥 피하세요.
탱커 알아서 해야지.
아, 네. 아, 네네.
여기서 잠깐만 잠깐 가지 마봐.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이 해탈을 요런 데 싹 알면은 보세요. 얘 보스가 자 갑니다. 이때 하고 짠!
끝까지.
이렇게 <laughs> 숨어.
그냥 꽉 하고 날라가
극한에
바닥 피하세요.
이렇게 하고 절명 파이 먹.
삐용 하고 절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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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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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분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빨리빨리 탈 거. 딱 이렇게 알라르 자랑 한번 하고.
네.
자, 여러분 스킬 이름과 스토리 모든 것을 다 아는 유민상 형, 은지원 형과 쐐기 가서 아오지 팟을 만들겠습니까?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지만 이런 손이 기억하는 김희철과 쐐기 가서 시크를 하시겠습니까?
썸네일로 쓰겠습니다.
자,
단계 저항.
누구랑 와우 할 거임. 아, 네.
여러분 스토리에 아무 의미 없어요.
아까 전에 이제 데피아즈단을 몰랐던 게 오히려 득이 된 그런 그림인데요, 여러분들.
야, 근데 난 그 사람 진짜 처음 봤어. <laughs> 이번 시즌 내가 언제부터 했지?
3시즌 말에 오셨지 않습니까?
맞아.
3시즌 말에 오셔서 육신화를 즐기고 아 재미없어서 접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재밌게 즐기시는 거야.
아, 진짜 솔직히 여러분 재밌더라고요.
바닥 조심하세요.
네.
저 블리자드 이거 뒷광고 아니거든요? 저 진짜 100원도 안 받았어요.
<laughs> 형님 이거 광고 받아도 이렇게까지 못해요.
아, 그래?
<laughs> 돈 아무리 많이 줘도 위코라 못 만든다고요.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해서 어떡하죠? 제가 여기서 털리길 바라셨을 텐데.
예.
밖으로 뛰세요.
자, 이거 제일 위험한 템이 2분 5초.
곧 광역 데미지.
아, 이 새끼 꼭.
네, 다 옵니다, 기술이.
바닥 피하세요.
나 강화주 켰는데 안 눌렸나 봐.
아, 이게 키보드가 한 칸 옆으로 가 있는 거야. F1이.
아, 그지? 아, 여러분 이거 진짜 키보드 찍어줘야 돼. 아니 어쩐지 계속, 아니 나 이거 누르는데 계속 이게 딴 게 돌리는 거야.
죄송합니다. 블랙 위도우 75%라고 F1키가 한 칸 ESC 조금 더 붙어있어 지금 자꾸 F3을 누르.
아, 뭐야 이거 너 PPL이야? 그러면 우리 또 칭찬해줘야지.
아, 여기 저희 광.
여러분 이게 레이저지. 키보드 레이저 안 쓰세요? 아니 레이저를 쓰셔야지.
네.
그때 우리 귀마개랑 꽁수 형이랑 그 경기했을
네네. 아, 맞아요.
곧 광역 데미지.
때
레이저에서 행사를 지원해 주셔서 게임사가 해야 될 일을 제가 해주신 그런 아주 역사적인 대회였죠.
진짜
자, 안 그래도 이번에 가족 공격대를 하게 되었거든요. 오늘 저기 블리자드 홈페이지에 공지도 올라갔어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귀마개 없었잖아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국 와우 진짜 거의 망했어. 갓단미님, 최상희님, 귀마개.
트렌님, 카게후미님, 무굴님.
맞다. 무굴님도 그렇고 진짜 이런 사람들이 항상 시청자분들 주차도 시켜주시고 모르는 분들도 가르쳐도 주시고, 사실 그거 여간 귀찮은 거 아니거든요.
마지막 한 마리를 잡으면서 야!
끝! So easy!
점수도 갱신했어요.
So easy! Just do it! Just do it! 누구들 봤지? 누구들 봤지? 누구들 봤지? Just do it! 아씨, 아는 형님에서 쓸 수 없는 개인기만 들어와요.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아, 누가 자꾸 바닥을 밟는데? 아, 진짜 누군데? 아, 누군데? 방금은 갓단미님이었습니다.
아, 진짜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예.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
와, 정말 와, 여러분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잘하시네요.
자, 아, 또 카메라, 아유, 여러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여러분, 이렇게 또, 아, 예, 제가 카메라는 처음이라, 아, 네, 정말, 죄송해요. 지금 눈물이 좀, 제가 정말 너무 2007년도 불성 때부터 즐겨했던 진짜 세계 최고의 MMORPG, 이 와우라는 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진짜 우리 팀 멤버들과 대학 처음 와봤거든요.
처음.
5명의 세기를 처음 맞춰봤어.
처음.
오늘 다 처음 보는 분들인데도 이렇게 시크를 할 수 있다는 거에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우리 귀마개 씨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네.
대한민국 와우는 귀마개 없었으면 <laughs> 조졌다.
자, 앞으로도 우리 귀마개 씨 좋은 컨텐츠 많이 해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우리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희철이 형을 바달가.
1열! 자, 갑니다.
네.
뭘로 찍어야 돼, 근데?
핸드폰으로.
그래. 핸드폰 찍어. 찍어, 이거 올리게.
<laughs> 하나, 둘, 셋.
자,
찰칵, 찰칵, 찰칵. 스크린샷 찍어 주세요.
찍어서 나 보내줘요.
네네.
우리 저 길드원들 단톡방도 있거든요.
오늘 사실 오늘 희철 형님께서 녹화 방송이 2개나 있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약속을 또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에 와주셨거든요.
저 29등 풍운이래, 국내에서.
오, <laughs> 전국에서.
와, 내가 반에서도 29등 해본 적이 없는데, 와, 이게 전국에서 29등. 와, 진짜 우리 어머니께 이거 보여드리고 싶다. 예.
형님 이번에 용군단 4시즌 정말 재밌게 즐기고 계신데 이번 용군단 어떤지 조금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평가 말씀해 주시죠.
이게 블리자드 쪽에서 시청자들의 이제 나이대랑 흐름을 이제 좀 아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생각해보면 불성 때랑 어랑 때 이때는 막 호디르 막 이런 거 평판 작업이라고 해서 거의 매일 붙잡고 평판 돌리고 돌리고 하루라도 놓치면은 뒤처지고 그랬었는데, 생각해보면 그때는 전체적으로 좀 어린 친구들이 와우를 했었고 그 시절에 맞게 이제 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블리자드 쪽에서도 그 개망했던 토르가스트 있죠. 토르가스트도 야 이거 안 되겠는 거야. 이거 유저 다 떠나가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토르가스트나 숙제나 물론 하드코어 분들은 약간 섭섭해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유저가 많아야 게임도 살아나고 다양한 팟도 많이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블리자드가 이 용군단 이쪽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재밌게 만든 것 같고, 내부 전쟁 그때 수도사가 되게 좋아지거든요.
전쟁.
저는 수도사가 계속 이렇게 아무도 안 하는 쓰레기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야 공대랑 이런 데서 날 찾을 거 아니야.
아, 그쵸.
왜냐면 제가 왜 불성 때 사제를 했냐면 불타는 성전 때 법사로 하니까 레이드에 아무도 안 껴주는 거예요. 근데 사제로 했더니 진짜 목요일만 되면은 접속하면 귓말이 막 오는 거예요.
맞아.
와달라고. 그때는 진짜 제가 이랬거든요. 뭐 여기 갈까요? 그리고 내가 힐을 못해서 딜러가 죽어도 공장은 단 한 번도 나를 탓하지 않아. 여러분, 사람이 그 기분을 느끼다가 이제 다시 막 굽신굽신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수도사가 영원한 쓰레기로 남아서 저랑 길리두님 딱 두 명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형님 진짜 오늘 제가 먼저 부탁드린 게 아니라 형님께서 같이 게임하면은 한번 출연해도 괜찮다고 흔쾌히 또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가 성사된 거거든요.
사실 제가 나오고 싶다고 그랬어요. 왜냐면 제가 진짜 너무 즐겁게 즐기고 있기도 하고, 또 패션와우저, 패션게이머 이런 밈들이 사실 너무 저도 재밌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또 생각은 괜찮은데 싸움이 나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러분 안 싸우셔도 돼요. 그냥 저를 패션 게이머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패션 게이머면 돼요. 저보다 게임 아는 분들 많고 그냥 나는 안 싸웠으면 좋겠어, 우리 사람들이 이제는.
안 싸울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패션 게이머가 아닌 게 형님 그 패션이 패션도 있는데 패션, 열정이란 뜻도 있더라고요.
아. 우와 씨!
패션 게이머로서 오늘부터 이제 패션 와우저로.
와, 힙합 AK-47?
네네. <laughs>
와, 대피하지단 대장도 있어?
하지만 아까 그 아저씨요. 첫 번째 나왔던 그 아저씨.
아, 대피하지단 아니야 그 사람이?
대피하즈단의 수장이었어요. 됐어요 형님. 그거 몰라도 돼요. 모르셔도 돼요.
야, 내가 얘기했죠. 스토리 다 알고 대피하지단 하는 유민상 형, 은지원 형이랑 쐐기 갈 거야? 아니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스킬도 모르지만 이런 나와 쐐기 갈 거야? 나 깔려면 한국 29등 찍고 와.
아.
어? 야, 29등 찍고 오라고 이씨.
<laughs> 자, 오늘 진짜 2시간 넘게 불태워주신 우리 희철 형님께 여러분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와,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와우 재밌게 즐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 인생은 패션이 아닙니다.
네. 네.
여러분들, 야씨 아까 뭐랬지?
뭐요?
좀 멋있는 말하고 끝내랬더니 여러분들 패션이에요. <laughs> 열정적으로 살으라고.
아, 패션적으로. 아, 패션적으로 사세요? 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